장로와 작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치킨 받아가세요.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 여러분들 제목 보셨다시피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제가 9월 28일 날에 올렸던 제가 23년 동안 모은 치킨을 전부 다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키보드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는 날인데요. 사실 제가 10월 9일 한글날에 당첨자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 일이 생겨가지고 아쉽게도 오늘 영상을 통해 당첨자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죄송한 마음에 제가 당첨자를 2명 더 뽑아서 총 12분을 뽑을 거고요. 뽑는 방법은 아주 공평하게.
11명 뽑는다며요. 뭐 하나 준다며요.
제가요? 왜 주작하시죠? 뒤질래요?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제가 오늘 이용할 사이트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사이트입니다. 바로 유튜브 random comment pick입니다. 이 영상을 복사해서 여기다 넣으면 load comment를 하면 여러분들이 다셨던 댓글이 이렇게 다 인식을 합니다.
우와, 신기하다.
이게 최첨단 기술입니다. 최근 기술.
저는 하나하나 그냥 발준호초 파남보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뽑았는데,
그럼 공정하지가 않잖아요.
저거는 기계가 하는 거고 나도 내가 하는 거잖아. 어쨌든 주면 되는 거지.
과연 키보드 당첨자 12분은 어떤 분일까요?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 당첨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내가 당첨되겠지?
아이고, 우리 과일가게 아저씨님께서
아, 작비 구독 취소한다 씨. 아, 이 새끼 앞으로 안 봐. 나 키보드 받으려고 일부러 구독해놨는데.
<laughs> 여러분들,
아, 재미도 없는 새끼. 내가 키보드 받으려고 일부러 구독했는데. 아, 짜증나네.
첫 번째 당첨자 과일가게 아저씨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분은
제발.
이분은 이메일 안 달아주시네요. 여러분 이메일 다셔야 돼요. 두 번째 당첨자는 아이고 삐오용님 축하드립니다.
싸지?
와! 세 번째 당첨자는 우리 당첨자 됩니다. 우와, 예언 쌉지렸고 EX파일님 축하드립니다.
주작 아니냐? 자기 친구들 매일 10개씩 적어놓고 야, 그러면은 저기 랜덤으로 저렇게 돌아가면 매일 4,000개 적어놓은 거.
아니 어떻게 이걸 주작합니까 이 피. 아이고 우리 네 번째 당첨자분 키보드 받고 싶어요. 축하드립니다. 말씀하신 대로 키보드 당첨되셨습니다. 다섯 번째 당첨자는 호로님, 와우, 축하드립니다. 잠깐 치킨 먹고 싶어요. 치킨 말고 키보드 드릴게요.
싸가지 없는 새끼. 치킨 먹고 싶다는데 키보드를 준다는데? 가격도 비슷할 건데 차라리 치킨 5마리 줄 것 같아. 키보드 10만원짜리 준다.
다음 돼지바는 와우, 손익주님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주작이네. 나 당첨 안 되면 무조건 주작이지 이거.
죄송한데 어떻게 주작입니까? 다음 당첨자는 와우, 질담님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주작 맞아 이거. 자기 친구 나올 때까지 클릭해가지고 한 거네.
죄송한데 방금 같이 옆에서 보셨잖아요.
네, 4,000번 돌리는 거 제가 봤죠.
자, 키보드 하나 드릴게요.
작비 방송은 여러분들 주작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3,000번밖에 클릭 안 했지만은 그 정도면 양호한 거죠.
다음 당첨자는 아이스쿨케이크님. 아, 10월 20일이 제 생일이에요. 생일 선물로 치킨 말고 키보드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지금 현재 9분 뽑았습니다. 이제 10번째 분 바로 요르륵 축하드립니다. 영그래종편님. 이제 나머지 두 분은 제 최근 영상에서 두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라온 영상이죠. 이 영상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 당첨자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603개 정도 달려서 확률이 높네요. <laughs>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11번째 당첨자는
제발!
아, 치킨TV님 아쉽게 이메일 없어서 당첨자는! 아! <clears throat> 역사마니아님. 다음 마지막 12번째 당첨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당첨 안 되면 구독 취소한다.
12번째 당첨자는 아이고 우리 강민성님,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라는 말씀과 함께 당첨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12분 당첨 축하드립니다. 제가 개인 이메일로 주소 물어볼 거니까 사칭한테 속지 말고 jakb51로 이메일 오면 꼭 답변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 키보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돼지바들이 40만 명인데 겨우 12명 뽑아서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또 새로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또 준비한 이벤트, 최고급 게이밍 컴퓨터 이벤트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컴퓨터 이벤트입니다. 말 그대로 드디어 제가 데스크톱 본체 이벤트를 하게 됐습니다. 정말 옛날부터 이 게이밍 컴퓨터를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식비가 너무 모자라가지고 말씀하신 대로 컴퓨터만 드리기에는 너무 돼지밥 10분에게 한 분당 돼지 1kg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형 거 잘라주는 거야? 아, 이 새끼 잘라놨나. 형 거 잘라주는 거면은 한 사람당 1kg보다 한 사람당 한 2, 30kg씩 보내도.
오! 총 10kg을 삼겹살이랑 목살 이렇게 섞어서 한 분당 1kg씩 돼지밥 10분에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나쁜 새끼야! 너 수입산 돼지고기 줄 거 다 알아. 한 돈 안 줄 거잖아. 한 돈 주면 인정한다.
그래서 정리하면 GTX 1060이 장착된 컴퓨터 한 대와 그리고 총 10분에게 삼겹살 한 돈으로 1kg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총 10kg죠?
너무 좋네요?
우리 돼지바님들 참여 방법은 아시죠? 너무 당연하지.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 영상이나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당첨자 발표는 11월 1일에 할 거고요. 그때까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유튜브 대표 피그 작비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대표분은 약간 테스토님 아니신가요?
입금한다니까.
그래도 그건 테스토님이에요.
Yes. 그럼 여기까지 작비띠.
공대생이었습니다.
이 이벤트 끝나고 또
아, 말이 왜 이렇게 길어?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